저희는 청산수목원에 왔습니다.
어, 너무 예뻐.
여기가 셀카 찍기가 진짜 좋은 곳이에요.
음.
그래서 포토 스팟도 많고 핑크뮬리 맞아요.
음.
이거 핑크뮬리로 진짜 유명해.
어, 핑크뮬리 보고 싶었는데.
손을 씻고 가볼게요.
응.
Anywhere I run, I can see the sun, 'cause you are the light in my eyes, in my eyes.
자기야.
Anywhere I go, I can feel your soul burning like the stars in the sky, in the sky. And I'm like, ooh, ooh. Baby, keep the lights on. Maybe start a fire.
สวัสดีค่ะ
여기 태국이네, 태국.
หนึ่งสองสามสี่ห้าหกเจ็ดแปดเก้าสิบ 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태국어로.
<laughs> 그거밖에 몰라요.
여기 진짜 좋지.
너무 좋아. 여기 우리 집 정원이었으면 좋겠어.
여기는 모네의 정원이었고 이제 핑크뮬리 그리고 팜파스 정원으로 갈 거예요.
나 핑크뮬리 한 번도 안 봐봤어.
핑크뮬리 밭이거든요. 근데 아직 핑크뮬리가 나지 않았고 지금 진짜 쬐끔 이렇게 하나씩 나고 있어요.
하나 났어요, 저기.
핑크뮬리는 다음에 다시 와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시월 달에 오면 많겠다. 근데 저기 염소가 있어.
염소? 와, 안녕 염소.
염소는 진짜 여기 털이 있어. 수염이.
어, 진짜?
염소 수염 같다 그러잖아.
헉? 어.
털이 있어서 조금 무섭네. 맛있어?
잘 먹는다.
잘 먹어.
염소 먹방 처음 봤어요.
무슨 맛이야, 염소야?
우와, 진짜 나 염소 이렇게 가까이 본 거 처음이야.
염소는 근데 눈이 노란색이야.
어머,
방구 꼈어?
염소 방구 끼는 거 처음 봤어. 방구 꼈다 그래서 화났어. 야, 방구 낀 놈이 성낸다더니. 아, 잠깐만. 이렇게 간지러.
In the sky,
우와, 저 다리 완전 신기하다.
와. 어머, 저거 무슨 다리야?
물결이 저렇게 있어.
오징어 튀김 이런 것도 맛있겠다.
백사장, 어촌계 수산시장. 엄마 선물을 사갈 수 있나 한번 보려고요.
그러니까.
오징어 있으면 사면 좋을 것 같아. 그니까.
놀래미도 먹고 놀래는 생선 맛있다.
<laughs>
젓갈도 맛있고.
이건 얼마예요?
일반 오징어는 삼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이면 대오징어는 칠만 원, 팔만 원.
비싸다. 새우, 새우, 새우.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 모듬조개 일 킬로그램에 만 원.
시장에서 딱히 살 건 없었어.
어. 아니 근데 저쪽에 또 가볼까?
구름도 예쁘다.
와, 하늘 봐. 저기 아까 튀김 있었는데 어디가 맛있을까? 저 만세튀김? 네.
이거 쓰면 되는 건가요?
그냥 손으로 먹어.
손으로? 먹어볼게. 음, 맛있어? 음. 이건 이거 뭐 찍어 먹어요?
세 가지만 나는 소스가 있습니다.
먹어볼까요?
촬영한다고 오징어를 서비스로 주셨어요.
나는 난 새우. 음,
음.
엄청 싱싱하다.
음.
음, 동네에서 먹는 그런 튀김 맛이 아니라 진짜 싱싱한 새우에다가
음. 음. 음.
지금 김 나오는 거 보세요.
새우 먹었어, 언니?
어.
머리 어디 갔어?
난 새우, 머리가 없는 새우였어. 뒤에 다리를 우리 걸어볼 거예요.
엄청 신기해.
꼬불꼬불.
꼬불꼬불.
태안은 전체적으로 깨끗해서 좋아.
날씨 최고다.
All that was wrong, you made it right. 'Cause you are the best part of me. The side I hope everyone sees. The air that I breathe, the missing piece wasn't complete before you.
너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Cause you are, you are the best part of me.
아! 뭐야? 재훈아, 저게 한서대 맞아? 비행기가 날아다녀.
The best part of me. Time can't fade it, a thief can't take it. All my love for you.